척추에서부터 갈라지는 부분이 다 고관절이에요. 그래서 여기 이 고관절에 많은 균형 잡는 게 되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고관절 아래 발이 놓여야지만 우리 몸을 가장 안정적으로 받쳐줄 수 있다, 이렇게 얘기해요. 근데 우리의 고관절은 도대체 어디 위치에 있냐는 거예요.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치골, 치골이랑 전상장골극 그 사이,
음.
전상장골극, 여기 치골, 그렇죠. 그러면 여기, 여기에 여기 이렇게 세로선을 쭉 그으면 그 사이에 거기에 사이에 고관절인 거예요.
고관절.
보이시죠? 어.
음.
근데 그러면 가로를 맞춰야 되잖아요. 그럼 가로가 어디냐? 그러면 요 다리뼈를 봐야 되는데, 다리뼈를 봐야 되는데 여기 부분은 만져지지가 않아요. 근데 여기 뼈 중에서도 바깥쪽에 있는 뼈가 만져져요. <laughs> 이렇게 보면 굽혔다 폈다 하면은 여기에, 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요거예요?
만져져요?
네.
네. 여기랑 쭉 연결하면 그 라인이 고관절이에요.
음.
그렇죠? 그러면 고관절 아래 내 두 번째 발가락 맞춰서 놓을게요. 놓으면 주먹. 저는 주먹 하나보다 조금 더 좁네요.